자, 오늘 다뤄볼 채용 소식은 농협은행의 인턴형 5급 채용입니다. 인턴을 농협은행에서 뽑는 게 좀 생소한데 채용 일정부터 살펴볼까요?
예, 채용 일정이 7월 26일 날, 그러니까 7월 하순에 채용 공고가 올라왔고요. 서류 마감이 조금 일정이 한번 변경이 됐던 것 같은데, 처음보다 조금 당겨져서 8월 3일까지, 그러니까 오늘이 8월 5일이니까요.
예. 예.
엊그제 화요일 날 서류 마감이 됐죠. 그래서 서류 마감이 지난 화요일까지 서류 마감이 됐고, 그 상태에서 그냥 이번 주, 그러니까 8월 7일 토요일 날 서류 전형 결과가 발표 나거나 그러지 않은 상태에서 이번 주 토요일 날 온라인 코딩 테스트와 온라인 AI 역량 평가, 요 시험, 요 평가를 이번 주 토요일 날 진행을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 날 AI 역량 평가하고 코딩 테스트까지 한 결과를 8월 18일 날 발표를 하는데, 그때가 이제 서류 전형 지금 자기소개서도 여러분들이 적으셨을 거고, 그 다음에 이번 주 토요일 날 이제 AI 역량 평가, 그다음 코딩 테스트, 이 전체 종합적인 결과를 8월 18일 날 결과를 발표하는데, 요거를 서류 전형 결과 발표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8월 18일 날 이제 서류 전형 결과가 발표나면 본격적인 필기시험 2차 전형인데, 이 필기시험은 8월 22일 날 일요일 날 이제 평가를 하고, 그때는 인적성 평가, 그 다음에 직무능력 평가, 그 다음 직무상식 평가, 그 다음에 논술과 약술, 이렇게 필기시험까지 평가를 하고, 그 이후에 발표를 하고 다시 이제 보통의 경우에는 우리가 면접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근데 우리 농협은행 인턴 같은 경우에는 면접은 별도로 없습니다.
어.
그래서 필기시험에서 마치고요.
어.
필기시험에서 마치고 8월 인턴 합격자 최종 이제 필기시험 결과 발표까지가 8월 26일 날 나면 8월 30날이 월요일인데, 그때서부터 4주간 이제 농협은행에 들어가서 직접적으로
네.
음.
인턴을 근무를 한 4주 정도 인턴을 근무하면서 그 안에서 면접을 대신할 수 있는 PT 평가, 그 다음에 심층 면접, 이거를 인턴을 중에 이제 면접을 보게 되고, 그 면접 본 결과 여러분들이 이제 4주 결과, 4주 이제 인턴 근무가 끝나고 나면 어떤 일정 부분은 뭐 채용에서 탈락이 될 수도 있을 거고요.
음. 음.
나머지 대부분의 분들은 정식적인 이제 5급 디지털 IT 쪽 행원, 5급 행원으로 입행을 하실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예.
지금 채용이 진행이 되고 있는 농협은행 인턴형 5급, 좀 생소하다 싶거든요. 원래부터 진행이 됐었나요?
예, 그 농협은행에서 디지털, 요번에 지금 채용하고 있는 게 디지털 IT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거 말고 우리가 소위 문과생들의 은행원이다 그러면 일반 금융영업 이쪽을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금융영업 쪽도 그렇고 디지털 IT 쪽도 그렇고 농협은행은 별도로 인턴 채용은 과거에는 하지 않았었습니다.
네.
네.
음.
근데 이게 2020년, 그러니까 작년이죠. 작년부터 이제 인턴을 채용하기 시작했고, 그게 이제 일반 행원, 그러니까 금융영업 쪽은 인턴을 채용하지 않고 디지털 IT 쪽과 관련해 가지고만 지금 인턴을 작년부터 채용을 해오고 있고요.
네.
이번 전형이 이제 5급 인턴이지 않습니까?
이 농협은행은 5급과 6급, 7급이라고 하는 직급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우리 공무원 중에서도 뭐 9급 공무원, 7급 공무원, 5급 공무원 이렇게 직급이 있지 않습니까?
그쵸.
그거하고 같은 개념인데요.
네.
대졸 신입으로 들어가는 이 개념을 농협은행에서는 5급 채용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과거 이제 여러분들이 아주 어렸을 때나 뭐 아주 과거에 이제 직급 제도가 이게 처음 만들어졌을 때요. 그다음 6급은 그때 당시에는 이제 전문대졸 채용을 6급이라고 했고, 7급 채용은 특성화 고등학교, 그때 당시에는 이제 상업계 고등학교, 이 특성화 고등학교 학생들을 채용할 때 7급 채용 이렇게 불렀는데 지금은 이제 7급 채용은 거의 유명무실하게 없어졌고요.
예. 네.
5급 채용과 6급 채용이 한목에 묶이면서 주로 농협은행은 6급 채용은 상반기하고 5급 채용은 하반기하고 이렇게 이제 반기별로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 5급하고 6급은 그냥 연봉이 좀 다르고요.
예.
연봉이 5급이 좀 더 높고, 그 다음에 지금 6급도 대부분 다 대졸 지원자들이 다 지원을 하고 5급도 대졸 지원자들이 다 지원을 하고, 다만 5급은 우리가 조금 전에 봤던 것처럼 논술 전형이 있거든요. 근데 6급은 논술 과정이 없습니다.
네. 음.
그래서 채용 프로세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취업할 수 있는 프로세스가 5급보다는 6급이 조금 더 쉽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 그 대신에 조금 더 쉬운 대신 들어가면 하는 일은 비슷한데 대신 연봉은 5급보다는 좀 낮다, 그 연차가 좀 생긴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고, 이번 5급 채용은 이제 다 채용, 그러니까 모두 합격을 하고 나면 5급으로 근무하는 거니까 거기는 이제 논술 전형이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음. 음.
그래서 5급, 6급 이렇게 나눠서 채용한다는 거, 그 다음에 이번은 5급 채용이라는 거, 그렇게 아무래도 이제 디지털하고 금융, 디지털하고 IT 쪽은 작년부터, 그러니까 4차 산업혁명, 디지털 변환 뭐 이런 것 때문에 작년부터 좀 수요가 좀 많아졌다. 그래서 작년부터 인턴이 스타트, 시작됐다. 이렇게
네.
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작년부터 시작한 이렇게 인턴 채용. 만약에 이번에 채용이 열렸으니까 그러면 다음 하반기에는 공채가 없을 수도 있는 건가요?
지금 이제 인턴 채용은 디지털 IT 쪽으로 이제 채용을 하는데요.
네.
네.
작년도 같은 경우도 그랬습니다. 작년에 어땠냐면 작년도에도 6월 초에 이렇게 디지털 IT 쪽으로 인턴을 채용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 분야, 지원 분야를 주고 공명, 각 분야별로 공명씩 이렇게 채용을 했죠. 그러고 난 다음에 작년 9월에, 그러니까 이 인턴 채용을 하고 난 다음에 작년 9월에도 그러면 그 디지털하고 인턴 채용을 공명씩 이제 인턴으로 채용을 했으니까 하반기 공채 때는 하지 않았냐 하면 그게 아니고 하반기 공채 때 또 채용을 했습니다.
예. 네.
디지털 IT 쪽으로.
음.
그래서 그런 관점을 생각을 해보면 이번에도 인턴 제도는 운영하지만 이번 하반기에 만약에 9월 달에 가서 농협은행 5급 그 신입행원 채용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때는 일반 금융영업 분야도 있고 또 디지털 IT 쪽도 또 채용을 할 것 같은 또 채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겠죠.
예.
작년도 같은 경우에 이제 그렇게 했으니까요. 근데 실제로도 이번 하반기에도 아마 지금 어떤 디지털 인재의 수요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이런 그 변화적인 상황을 감안을 했을 때 이번 하반기에도 농협은행에서 만약에 9월 달에 5급 공채를 한다면 디지털 IT 쪽은 역시 올해도 또 채용할 거라고 저는 예측을 합니다.
네. 네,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농협은행에서 하반기에도 또 디지털 IT 쪽으로 채용이 진행이 된다면 지금 은행권 전체에서 디지털 IT에 대한 수요가 굉장한 것 같거든요.
예.
그만큼 이 은행권에는 디지털 IT 관련된 인재가 좀 많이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예. 예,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방송업계에도 그 AI 앵커라고 하는 그런 이슈가 아마 저보다 더 잘 알고
네.
네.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근데 저는 우리 지금도 오프라인에서 학생들을 만날 때, 우리 또 2부에서 그런 말씀을 나누겠지만, 학생들을 만날 때 언젠가는 우리가 집에서 버튼을 하나 딱 누르면 국민은행 강남역 지점에 홍길동 과장입니다 하고 이 홀로그램이 이 3차원으로 딱 올라오는, 그 고객님 뭘 도와드릴까요?
네.
하면서 이렇게 올라오는 이런 시대가 올 것이다 안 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저는 100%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다만 이제 그게 언제냐라고 하는 이 문제겠죠.
그쵸.
지금 이렇게 그 은행권에서 디지털 인재의 수요가 그만큼 이제 디지털 대전환이라고 하는, 이거를 영어로는 digital transformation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digital transformation의 시대에 맞춰서 이렇게 대전환하는 이 인적 자원의 수요가 최근에 이 더 폭발적으로 늘어난 건 크게 두 가지 정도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예.
첫 번째가 뭐냐면 지금 최근에 인터넷 전문은행이 카카오뱅크, K뱅크, 토스뱅크 이렇게 막 생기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은행이라고 하는 이 카카오뱅크, 토스뱅크, K뱅크는 은행입니다. 그 뱅크죠.
네.
그리고 우리나라 금융감독원의 그 은행 감독을 받고 있는 정상적인 은행입니다. 이렇게 은행이 새로 신규 오픈하게 되면 거기에 따른 전산 인력에 대한 수요가 많기 때문에 기존 우리 그 전통적인 은행들, 시중은행들요, 국민, 기업, 뭐 신한 이런 전통적인 은행원들에서 인력이 빠져나갑니다.
네.
예.
빠져나가는 이런 효과가 생기기 때문에 전통적인 은행에서는 다시 그 디지털 IT 쪽의 인재를 수요를 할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가 첫 번째 요인이고, 두 번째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언젠가는 그렇게 홀로그램으로 딱 AI 은행원이나 이렇게 홀로그램 가상현실에서 은행원이 나올 그 시대를 대비해 가지고 은행들은 지금 무수히 변화의 과정 속에 있습니다. 거기에 따른 어떤 인적 자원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시대적인 현상, 이 두 가지가 지금 현재 디지털과 IT 쪽의 인재를 그냥 흡수, 그냥 흡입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해도 무방할 정도로 변화가 크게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시대적 흐름이 결국엔 디지털과 IT 분야를 붐을 일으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인턴 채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이번에 열리는 채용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직무에 대한 인재들을 뽑나요?
예, 이번 농협은행도 지금 디지털 IT 쪽으로 그 변화를 되게 크게 강조하고 있는 은행 중에 하나고요. 뭐 모든 은행이 다 마찬가지지만 이번 채용에서 채용하고 있는 분야는 물론 인원은 많지는 않습니다. 각 분야별로 공명, 그러니까 단단위로 이 채용을 한다는 거죠.
예.
근데 이제 크게 보면 디지털, 그 다음에 카드, 카드 중에서도 디지털, 그 다음에 이제 IT, 이렇게 크게 보면 세 분야로 나뉘죠. 그 다음에 디지털 안에서는 다시 RPA 운영 개발이라고 하는 그 세부 분야가 있고, 그 다음 카드 디지털 쪽에서는 AI는 뭐 우리가 소위 인공지능 이렇게 다 잘 알고 있을 거고요.
네.
그 다음에 AI와 간편 결제 분야, 그 다음에 IT 분야에서는 뭐 AI 솔루션을 운영 관리하는 분야, 모바일 개발, 정보 보안 이 분야에 대해서 각 이 세부 분야별로 공명씩, 그러니까 단단위로 이렇게 채용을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이 채용 공고가 그렇게 인원 자체가 많지는 않지만 지금 현재 이 채용 분야만 봐도 지금 농협은행에서 어느 쪽을 좀 더 포커싱을 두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힌트도 뭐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근데 지금 이 채용 공고를 보면 주요 직무를 봐도 그렇고 대체 뭘 하는 직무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특히나 지금 디지털 쪽에 RPA 운영 개발, 이 RPA가 뭔지 저는 처음 들어봐서 어떤 건가요?
그렇죠. 맨 위쪽에 채용 공고 제 맨 위쪽에 저렇게 RPA라고 이렇게 나오니까 여긴 도대체 무슨 암호를 이렇게
네.
네.
약어를 이렇게 쓰시나 이런 표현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거는 뭐 제가 과거에 인사 담당자 채용 공고를 올릴 때도 마찬가지였고 이거는 결국 어떤 그 지원자와 은행 간의 소통의 창구인데요.
음,
채용 공고라고 하는 건 소통의 창구인데 이거는 제가 그때도 그런 고민을 많이 하고 뭐 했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인사 담당자분들도 이런 그 어떤 용어라든가 이런 그 5급, 6급 이런 용어들은 항상 수요자 중심, 그러니까 고객 중심, 항상 은행에서 생각하는 그 고객 중심, 그러니까 상대방 중심, 지금 취업준비생 이 채용 공고를 보고 지원하는 사람 중심으로 그렇게 좀 설명을 해주면서 채용 공고를 올리면 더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아쉬움이 일단 들고요.
음, 음.
예.
이 RPA라고 하는 것도 은행원들의 용어지 지원자, 그러니까 학생들의 용어는 아닐 수 있단 말이죠.
네, 그쵸.
그래서 더군다나 이제 뭐 물론 IT 쪽으로 지원하는 분들은 알 수도 있습니다. 알 수도 있는데 특히 문과생 분들은 이렇게 RPA라고 이렇게 딱 나오면 그냥 용어부터 지레 겁먹는 이런 상황이 올 수도 있으니 우리 인사 담당자분들께서 한 번 더 고민을 해서 채용 공고를 올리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은 드는데,
음,
네.
이 RPA라고 하는 거는 이 Robotic Process Automation, 그러니까 로봇화 시켜서 결국 업무를 좀 자동화시키는 그런 어떤 그 오토메이션 시스템을 만드는 그런 기능을 RPA라고 이렇게 은행권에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아. 예.
결국 이제 이런 거는 기존에도 계속 이 RPA라든가 어떤 그 영업점 지점에서 그 서류 업무를 축소시키고 대부분 디지털로 전환시키고 하는 이런 과정을 진행을 했지만, 그 이후에 그 다음 단계로 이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시스템적으로 돌아갈 수 있게끔 할 수 있을까? 인력이 중간에 개입되는 게 아니라 그냥 자동화 시키면서 업무를 진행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고민하고 개발하는 그런 기능을 우리 RPA다, RPA 분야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어떤 사무자동화 같은 그런 맥락으로 이해를 하면 될까요?
네, 사무자동화의 다음 단계 정도 수준으로 생각을 하면 그 사무자동화의 그 2단계
아, 예. 네.
네.
또는 그 업그레이드 버전 뭐 그런 식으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점점 그렇게 자동화로 이제 넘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사실 이거를 쭉 직무들을 보니까 좀 알 것 같기도 하고 모를 것 같기도 한 <laughs> 직무들이 많거든요. 뭐 digital curating 이런 단어도 굉장히 생소하고요.
네.
맞아요.
뭐 총 6개 분야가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직무를 수행하게 되는지 자세히 설명 좀 해주시죠.
네. 네, 뭐 총 6개 분야, 세부 채용 분야로 이제 RPA라고 하는 거는 제가 방금 이제 어떤 설명을 조금 해드렸고요.
네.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digital curating이라고 하는 그 용어도 우리 일반인들에겐 좀 생소할 수 있는데, digital curating이 뭐냐면 우리가 보통 뭐 스마트폰이든 아니면 그냥 일반 PC건 노트북이건 어디건 간에요.
예.
만약에 어떤 검색어를 딱 던졌을 때, 그 다음에 검색어를 던지면 그 다음에 이제 뭐 뉴스 기사도 올라오고 쫙 이 순서대로 이렇게 올라오는 시스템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이거를 디지털적으로 curating이라고 하는 건 어떤 전시 기획을 하는 이런 업무를 curating 업무라고 하는데, 그 디지털적으로 이걸 어떤 sorting, 어떤 알고리즘을 통해서 어떤 기사들이 먼저 올라오게끔, 위쪽으로 올라오게끔 만들어 줄 수 있을까라고 하는 디지털적으로 전시 기획을 하는 이런 기능을, 이런 분야를 digital curating이라고 합니다.
어. 네. 예.
예를 들어서 국민은행 정기예금 뭐 아니면 농협은행 정기예금 이렇게 딱 검색을 했을 때 농협은행 입장에서는 무엇가 제일 위로 올라가는 게 유리할까?
음. 네. 음.
어떤 그 글이 제일 위로 올라가는 게 유리할까? 이런 거를 어떤 뭐 프로그래밍화 시켜서 또는 뭐 그 IT 쪽 계신 분들의 전문 용어나 이런 걸 사용하면서 그래서 디지털적으로 올려지는 순서를 정해주고 노출시키는 그런 일들을 기획하는 업무, 이런 업무를 digital curating 업무라고 한다고 합니다.
예. 음.
저도 직접 해보진 않았지만요.
예. 예.
이제 이런 분야도 있고, 그다음 AI라고 하는 거는 뭐 충분히 그 우리 인공지능, 근데 이제 그 AI가 카드 쪽에서 AI라는 게 있었단 말이죠. 그럼 카드 쪽 AI 보면은 인공지능을 가지고 이제 챗봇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는 그 고객이 어떤 상담을 했을 때 자동 응답 시스템을 만들어주는 기능인데, 이 고객이 어떤 카드라든가 카드 분실이다 이런 걸 했을 때 우리는 24시간 상담원들이 전화 통화를 하는데요.
네.
만약에 저희가 카드 분실을 했다 그러면, 근데 만약에 챗봇 시스템화 시켰다라고 하면, 인공지능화 시켜서 그러면 우리가 새벽 1시에 만약에 신용카드를 잃어버리더라도 우리가 어떤 땡땡 카드사에 전화를 하면 이제 사람이 24시간 야간 대기하고 있는 상담원이 전화를 받는 게 아니라 이제
예. 네.
네.
AI가 전화를 받는 이런 시스템을 만들겠다는 거겠죠.
음.
자, 이런 쪽으로 가는 게 이제 카드 쪽에서의 AI를 만들어가는 거고, 그다음 카드 쪽에서 간편결제, 이거는 되게 이 은행권에서는 이 큰 문제입니다.
예.
지금 은행권 이외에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뭐 이런 페이들이 되게 많습니다.
맞아요. 네.
근데 우리 일반 특히 대학생들이나 우리 일반인들, 그 연령대가 많지 않은 이런 일반인들이 쓰기에는 은행 신용카드가 쓰기 편합니까? 카카오페이가 쓰기 편합니까? 하면 카카오페이가 쓰기 편합니다.
그쵸. 네.
네.
그럼 은행권의 입장에서는 카카오페이나 네이버페이 이런 쪽에다가 시장을 이제 뺏겨야 되는 이런 상황이 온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신용카드 은행의 카드 분야에서는 이 어떻게 하면 우리 카드 분야도 우리 은행의 뭐 예를 들어 농협은행이다 그러면 NH 농협카드가 있단 말이죠.
예.
이 농협카드를 여기다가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이상의 어떤 간편결제 기능을 탑재해서 우리 고객들이 농협카드를 쓰기 편하게 만들어 줄 수 있을까?
음.
이 시장을 우리가 지킬 수 있을까? 또는 더 확대할 수 있을까? 이거는 엄청난 어떤 전투의 개념, 전쟁의 개념입니다.
네.
네.
금융에서. 그런 개념으로 이 카드 간편결제 기능은 지금 되게 시급한 그런 문제고요.
음.
이 IT 쪽에 뭐 있어서 AI 솔루션의 운영관리, 모바일 개발, 정보 보안, 이거는 뭐 크게 뭐 들어도 크게 뭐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은 크게 없을 거라고
그쵸.
예.
생각을 하고, 그 중에 뭐 정보 보안 같은 경우는 뭐 늘상 뭐 이 보안 문제는 우리가 해킹이라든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금융권의 보안 문제는 중요한 문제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지금 되게 아까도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채용 공고를 올려놓고 있냐라고 하는 걸 보면 지금 어떤 쪽에 더 비중을 두고 있냐라고 하는 것을 간접적으로 볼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그 말씀처럼 그런 쪽으로 이제 우리가 이 세부 업무 분야를 보고 자기 전공 분야에 맞게 자기가 하고 싶은 희망 직무에 맞게 그렇게 지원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하셨겠지만요.
네.
예.
<laughs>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지금 최근에 제가 어떻게 결제를 했고 은행권 업무를 어떻게 보고 있나라고 생각을 했더니 지금 뽑고 있는 직무가 얼마나 중요한지 좀 이해가 확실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근데 보면은 이미 지금 인턴 채용의 서류 접수가 마감이 됐고 이번 주 토요일에 온라인 코딩 테스트 그리고 온라인 AI 역량 평가가 실시가 된다고 합니다. 이 코딩 테스트와 역량 평가는 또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예, 그 코딩 테스트라고 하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코딩 능력, 그러니까 프로그래밍, 이 코딩 프로그램을 짜는 능력이죠. 자, 이런 질문을 문항을, 그 주제를 한 두 개 정도 주고 일정한 시간 내에 코딩 그 여러분들 결과를 만들어내는,
네.
예.
그래서 그 능력을 보는 시험이 코딩 능력일 것 같고, 그다음 AI 역량 평가는 그냥 우리가 일반 기업도 AI 역량 평가, AI 평가는 지금 뭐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AI 평가가 크게 뭐 여러분들 당락에 좌우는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 AI 평가 자체는 그래도 여러분들 뭐 지원자 입장에서는 신경을 쓰지 않을 수가 없겠죠. 그런 차원에서 AI 역량 평가가 주어질 거고, 그다음에 이제 코딩에서는 뭐 채용 공고에 나와 있는 것처럼 뭐 C, C++ 뭐 이런 프로그래밍 언어, language를 여러분들이 사용해서 그 프로그램을 짜야 되고, 이것까지가 다 이제 서류 전형에 포함돼서 이제 8월 18일인가요?
네.
그때 이제 서류 전형 결과 발표할 때는 이 코딩 테스트까지 결과까지 다 포함해서 결과 발표가 납니다.
예. 코딩 테스트는 그러니까 일종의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를 잘 다루는지 그런 걸 확인하는
음.
예, 그렇습니다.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AI 역량 평가에서는 주의할 사항이 있을까요?
예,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AI 역량 평가가 지금 뭐 우리 채용의 당락을 좌우하는 데 있어 가지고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것 때문에 안 된다, 뭐 떨어진다, 붙는다 라고 하는 이런 기준은 아직까지 초기 단계라, AI 평가를 도입하는 초기 단계라 그까지는 아직까지 진도가 나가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 우리 채용 업계의 현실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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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래도 참고 자료로 여러분들의 어떤 답변이라든가 답변 내용, 답변의 태도, 그다음에 여러분들의 어떤 attitude, 자세적인 측면이 그 인사 담당자, 평가자에게 활용이 될 수 있으니, 그때는 AI 평가 때는 어떻게든 좀 여러분들의 또렷또렷한 어떤 음성, 그러니까 목소리죠. 자, 그 다음에 어떤 여러분들의 표정이라든가 표정 관리라든가 이런 보여지는 비주얼적인 측면, 좀 단정한 모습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름대로 중요할 것 같고, 여러분들은 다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어떤 일정한 수준의 그 간단한 질문들은 이미 준비가 되어지고 여러분들의 제시가 되어지고, 그 다음에 직무 역량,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I 평가에 있어가지고 우리 농협은행의 AI 역량 수준은 어느 정도로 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하는 이런 질문이 AI에 의해서 질문이 나왔다라고 하면 이런 어떤 직무 역량과 관련해서도 간단한 질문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이렇게 AI 평가에서는 이야기하니까요. 간단한 면접 질문, 그러니까 지원 동기가 뭡니까? 앞으로 계획이 뭡니까? 라고 하는 이런 간단한 평상적인 질문과 함께 여러분들의 어떤 직무 역량과 관련된 답변도 한 두세 가지 정도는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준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일반적인 면접에서도 보면 시선 처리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러면 AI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대부분 노트북을 사용하게 될 것 같은데 화면을 봐야 할까요? 아니면 그 화면 위에 있는 카메라를 봐야 할까요?
그 질문은 밖에서도 되게 많이 받습니다. 예, 진짜 그 학생들이 되게 궁금해하는 터라 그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면 학생들이 궁금해하는 게 모니터 안에 이제 우리가 뭐 일반적으로 줌이라든가 이런 프로그램을 써보면 모니터 안에 상대방이 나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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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방이 나오는데 그 상대방의 시선, 그 모니터 안에 있는 상대방의 얼굴을 보고 답변을 해야 되냐, 아니면 노트북 위에 그 원형으로 되어 있는 그 카메라 렌즈죠. 그 카메라 렌즈를 보고 해야 되냐, 아니면 그 이외에 별도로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이나 그걸 가지고 촬영을 별도로 한다면, 그럼 스마트폰을 보고 그게 이제 스마트폰 카메라를 쓴다면 스마트폰 카메라를 보고 여러분들이 답변을 해야 될 거냐, 이 문제인데, 여러분들이 모니터 안에 AI 평가를 볼 때요. 모니터 안에 인사 담당자, 사람의 형상, 그게 캐릭터화된 것이든 아니든 간에 사람의 형상이 나와 있는 경우가 있고 그냥 보이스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 보이스만 나오는 경우는 여러분들이 카메라를 보는 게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요.
음.
근데 여러분들 모니터 안에 어떤 캐릭터건 실물이건 간에 사람 얼굴이 나왔다. 캐릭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사람 얼굴과 같은 이런 캐릭터나 실물이 나오면 카메라 렌즈를 무시하고 그냥 그 사람 눈을 보십시오. 그 사람의 얼굴을 보고 여러분들이 시선 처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뭐 모니터 안에 사람이 있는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아래를 모니터를 보고요. 그리고 카메라를 봐야 할 경우에는 면접관이 없는 경우 지금 저처럼 렌즈를 보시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AI 평가까지 마치면요. 이제 서류 전형 결과가 발표가 납니다. 발표 나면 이제 합격자에 한해서 필기 전형이 이루어지잖아요. 어떤 내용을 치게 되나요?
예, 서류 전형 결과가 발표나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필기시험을 보게 되는데, 우리 취준생분들이 필기시험은 총 3교시로 이루어집니다. 3교시로 이루어지는데 1교시는 인적성 평가라고 해서 인적성 평가를 보고, 2교시는 80분 동안 직무능력 평가, 직무능력 평가는 여러분들이 NCS 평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직무 상식평가, 상식평가가 20문항 이렇게 나와서 총 80분 이루어지고, 3교시는 논술평가입니다.
네.
논술문항 한 문항, 약술문항 한 문항 이렇게 해서 총 40분을 보게 되는데, 특히 이제 총 그 1교시부터 3교시까지 총 시험 시간을 더하면 약 한 2시간 45분, 약 3시간 가까이 이렇게 뭐 1교시 하고 잠깐 쉬고 또 2교시 하고 또 잠깐 쉬고 이렇게 주어져서 한 오전이 거의 풀타임으로 다 평가에 들어가는 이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니, 3시간 동안 이게 집중해서 뭔가를 적는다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잖아요.
네.
그런데 이거를 3시간 동안 어떻게 배분을 하고 에너지를 어떻게 비축을 해야 될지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1교시에 진행이 되는 45분 인적성 평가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나요?
예, 그 우리 여러분들 채용 공고 그 출제 방식을 보면 아마 325문항 해가지고 객관식으로 45분을 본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자, 45분 동안 325문항, 이건 뭐냐면 전부 다 바로 읽으면은 OX, OX 이 찍어 나가는 이런 형태입니다.
네.
자, 이런 뭐 나는 아침에 일어나면 뭐 세수를 먼저 한다, OX 뭐 이런 거죠.
네. 예.
자, 그래서 나중에 이거는 일관성에 대한 문제입니다. 일관성에 대한 문제가 앞에서는 한다고 했는데 뒤에서는 또 안 한다고 답변을 하거나 이런 어떤 일관성에 대한 문제를 여러분들이 좀 조심해야 된다고 평상시도 알고 있을 거예요.
예.
근데 제가 지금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인적성, 우리가 평상시에 들어볼 때는 인적성 검사라고 하는 이런 표현은 많이 들어봤을 텐데 인적성 평가라고 하는 건 또 뭐냐라고 하는 이 인적성 검사와 평가의 어떤 차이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인적성 우리가 채용 과정에서요. 채용 과정에서 뒤에 검사라고 붙는 게 있고 뒤에 평가라고 붙는 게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농협은행 보니까 전부 다 평가가 붙죠.
그쵸.
그러네요.
근데 우리가 평상시에 볼 때 인적성 검사라고 하는 말을 많이 봤을 거란 말이죠.
네.
네.
이 둘 차이 혹시 뭐가 다를까요?
검사는 이걸로 평가를 한다거나 점수를 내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의 성향을 아는 거라면 평가는 이걸로 진짜 리얼 점수가 나오는 게 아닐까요?
우리 이가은 MC님은 연합뉴스 인사부로 들어가셔야 <laughs> 인사팀으로 들어가셔야
<laughs> 아, 좋아요. 저도 뽑고 싶어요. <laughs>
네.
정답이죠. 그 검사라고 하는 거는 가장 대표적으로 신체 검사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어.
신체 검사는 누가 90점이고 누가 80점이다 이게 나오지 않죠. 누가
예.
그쵸.
1등이고 누가 2등이다 이게 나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누가 1등이다 2등이다 이렇게 랭킹이 나오지 않는 이런 어떤 테스트를 검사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인적성 검사라고 이렇게 채용 공고에 적혀 있으면요, 여러분들은 그건 좀 무시하셔도 됩니다.
맞아요.
그건 이제 채용 과정에 당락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참고 자료로 활용이 된다는 거죠.
예.
근데 이렇게 농협은행은 지금 인적성 평가라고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음.
이렇게 평가라고 되어 있는 거는 논술평가, 면접평가, 인적성 평가, 필기평가 이렇게 평가라고 되어 있는 거는 전부 다 여러분들을 점수화 시켜낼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점수화 시켜내고 여러분들에게 랭킹을 매길 수 있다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평가라고 되어 있는 절차는 신경을 써서 잘해야 되고요.
음.
검사라고 되어 있는 그 경우에는 그렇게 신경을 쓰면서까지 할 필요까지는 없다라고 하는 이게 검사와 평가의 단어상의 차이.
예.
그래서 그럼 농협은행은 인적성 검사가 아니고 인적성 평가란 말이죠. 인적성 평가니까 거기에 맞게 이게 점수화가 되어진다. 내가 적성 쪽에서 인성은 아무래도 좀 문제가 안 되지만요. 적성 쪽에 가면 수리 능력이라든가 예를 들어서 뭐 공간 지각 능력이라든가 이런 게 나옵니다. 이런 게 나오면 그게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점수가 될 수 있으니까 평상시에 이런 문제도 좀 푸는 연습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